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주의 빈 무덤을 배우고 영생 얻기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약 성경을 헬라어 성경으로 살펴보게 되면 엘리후라고 하는 요 헬라어 단어가 태양을 뜻하기도 하고 엘리야를 뜻하기도 합니다. 여러분께서 헬라어 원어 성경을 앱으로 다운받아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계시록에 태양에 대해서 여러 차례 언급하고 있는데 이 엘리후라고 하는 요 단어가 태양을 뜻하기도 하고 엘리야를 뜻하기도 하기 때문에 계시록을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 여기에 담겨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여러분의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4장 25절과 계시록 7장 2절을 비교해서 살펴보시게 되면 엘리후라고 하는 이 단어가 남성 단수 소유격인데 태양을 뜻하기도 하고 엘리야를 뜻하기도 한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16장 2절에 여자들이 예수님의 무덤 주변에 모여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참된 자녀들이 주님의 무덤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다는 것을 예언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여기 마가복음 16장 2절에 보면 태양이 떠오를 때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태양이라고 하는 단어가 엘리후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것이 엘리야와 같은 철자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마가복음 16장 2절이 의미하는 것은 세상 끝에 엘리야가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인, 그리고 인자의 징조. 자, 엘리야의 메시지는 주의 길을 곧게 하라. 요한복음 1장 23절에서 주님께서 엘리야라고 인정하셨던 그 침례 요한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라고 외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그 침례 요한의 심령 가운데 역사했던 엘리야의 영, 그걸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미가엘 천사가 오늘날 저희들의 심령 가운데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그 엘리야의 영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깨닫게 해주는 진리가 바로 주의 길을 곧게 하라 라고 하는 말씀인데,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사망의 골짜기의 길, 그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서 주님께서 부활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의 무덤은 비어있는 것인데, 마가복음 16장 2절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 이 막달라라고 하는 것은 망대라고 하는 뜻인데요. 이 망대라고 하는 것은 예언을 연구하는 사람, 신약 성경에 보면 지붕 위에 있는 자, 자, 지붕 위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망대 역할을 하는 사람, 멀리까지 내다볼 수 있는 사람을 의미하는 것인데, 막달라 마리아, 자, 이 마리아라고 하는 것은 뜻이 말에 쓴 경험을 한 사람이라는 의미도 되고, 또 하나는 사랑받는 자, 존귀한 자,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인물은 살로메. 자, 살로메는 살렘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온 것인데, 살렘은 평강, 완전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평강의 진리를 갈급하는 자 또는 평강의 진리를 깨닫는 자, 그러한 사람이 주님의 무덤에 모여든다. 자, 그리고 야고보 마리아. 자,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라고 번역을 했는데요. 원어에 보면 야고보의 마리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야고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야고보는 발꿈치 또는 발자국, 그러니까 주님의 발자국, 그러니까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발자취를 사모하는 마리아. 마리아는 쓴 경험 또는 사랑받는 자, 존귀한 자, 예, 이러한 뜻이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마가복음 16장 2절에서 예수님의 빈 무덤에 모여들고 있는 이 세 사람은 이 세상 끝에 영생을 얻기 위해서 주님의 무덤의 비밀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는 사람들의 특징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 세계가 사망의 권세 아래 놓여 있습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에서 사망의 권세 잡은 자 마귀를 없이 하신다. 자, 이 마귀의 그 권세가 사망의 권세인데 로마서 7장 24절에서 사도 바울이 외친 것처럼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랴. 자, 가장 먼저 또 유일하게 사망의 몸에서 건져냄을 받았던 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예수님의 그 빈 무덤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고 깨닫지 못하면 저희들은 영생에 들어갈 수가 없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가복음 16장 2절의 말씀에 여기 새벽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자, 이 새벽은 밤 사경을 말하는 것이죠. 자, 요한복음 11장 9절에 낮 시간에는 12시간이 있느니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밤에는 12시간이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인자가 오는 것을 설명하실 때 밤에 도적과 같이 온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마가복음 13장 35절에서 그 오는 시간을 설명하실 때 저물 때, 밤중에, 다굴 때, 새벽에 라고 네 가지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밤에는 12시간이 있는데 이 12를 주님께서 넷으로 쪼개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밤에는 1경, 2경, 3경, 4경이 있다는 것을 저희가 예수님의 말씀을 토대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밤 2경은 마태복음 25장 6절에 나오고, 그리고 밤 4경은 마태복음 14장 25절에 나타나고 있는데, 이 새벽이라고 하는 것은 새벽별이 뜨는 시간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벽별이 보이는 때가 되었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19절에서 너희들의 마음 가운데 새벽별이 보이게 될 때까지 예언의 말씀을 연구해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새벽별은 AD 3030년에 새 예루살렘이 내려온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까지 예언을 연구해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율법과 선지자는 침례 요한까지다. 그러니까 율법과 예언은 침례 요한까지다, 엘리야까지다 라고 하는 그 말은 엘리야가 깨닫게 되는 예언은 이 지구의 역사, 구속의 역사가 끝날 때까지를 엘리야가 깨닫게 되기 때문에 율법과 예언은 엘리야까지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는 것인데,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예언은 AD 3030년까지만 예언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엘리야가 깨닫게 되는 예언과 엘리야가 깨닫게 되는 율법, 그리고 그 율법은 십자가의 율법을 말하는 것인데, 이사야서 8장 16절에서 나의 제자들 중에서 나의 율법을 인봉하라, 율법의 참된 의미를 깨닫지 못하도록 인봉해 두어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은 이제 세상 끝이 되었을 때 주님의 무덤에 인봉이 떼어지게 되면서 마태복음 28장에서 하늘에서 번개 천사가 내려와서 그 무덤에 돌을 굴렸다라고 하는 그 말은 번개 천사는 엘리야의 영을 말하는 것이죠. 누가복음 11장 36절에서 등불에서 흘러나오는 번갯빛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이 번개 모양의 천사는 돌을 굴려낸다, 무덤의 인봉을 떼어낸다, 예수님의 무덤의 비밀을 파헤쳐서 밝혀낸다 라고 하는 의미가 거기에 들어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새벽에 태양이 떠오르게 될 때에 성도들이 주님의 빈 무덤에 모여들었다라고 하는 이 말은 새벽별을 깨닫게 되는 시점, 그리고 엘리야가 이제 떠오르게 되는 시점, 그때에 주님의 성도들이 주님의 빈 무덤에 대하여 깊은 관심이 생기기 시작하게 되고 그 주님의 무덤에 모여들게 될 때 무덤에서 살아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아빕월 18일 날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진리를 깨닫게 되면서 시온산에 모여든다. 자, 시온은 치요나, 18번째 알파벳에 요나가 붙어 있죠. 그래서 시온산에 모여든다라고 하는 그 말은 아빕월 18일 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빈 무덤 주변에 모여드는 사람들이 바로 시온산에 모여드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생을 사모하는 사람들은 주님의 빈 무덤에 깊은 관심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자, 빈 무덤의 비밀은 삼낮 삼밤 땅속에서라고 하는 말씀인데, 서기 30년 수요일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일요일날 부활하신 이 비밀을 깨닫게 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빈 무덤의 비밀을 알게 되기 때문에 영생에 들어갈 수 있는 특권을 받게 되는 것이죠. 자, 새 예루살렘의 건축은 AD 30년부터 3030년까지 진행이 되는 것인데, 이기는 자들은 에스겔 1장 1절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의 날짜가 예언되어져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안팎으로 기록된 책을 먹게 되는 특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이 번개가 동편에서 발생하여 서편까지 비추는 것처럼 인자의 징조가 동방에서 발생하여 서방까지 비추게 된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대한민국을 중심으로 해서 이 사역과 사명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기드온의 300명과 같은 열성을 갖고 일어나기로 결심을 한다면 주님께서 이 대한민국 안에 있는 주님의 자녀들을 통하여 온 세상 서방까지 밝게 비추는 번갯빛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